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제이 시작하겠습니다. 제십 회 이천십구 대한민국 국정감사 우수의원 시상식이 열렸습니다. 대구시와 한국관광공사가 즉시 환급형 사후면세점을 확충합니다. 천연기념물 큰고니가 경포호 일대에서 월동하는 것이 확인됐습니다. 환동해국제크루즈가 첫 출항을 했습니다. 전주시가 친일 반민족 행위자에 대한 흔적을 정리합니다. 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시월은 이십 대 국회의 마지막 국정감사 기간이었습니다. 이 기간에 민생 현안을 해결하기 위해 애쓴 국회의원들이 국정감사 우수의원으로 선정됐습니다.
지난 십칠 일 여의도 국회 헌정기념관에서 제십 회 이천십구 대한민국 국정감사 우수의원 시상식이 열렸습니다. 이날 시상식은 지방자치티비가 주최하고 대한민국 국정감사 우수의원 조직위원회가 주관했으며 지방자치TV 박상규 회장, 김종록 대표를 비롯한 임직원과 다수의 국회의원이 참석했습니다. 지방자치TV 박상규 회장은 축사를 통해 이런 시상식을 십 회째 열게 되어 기쁘다면서 자리에 함께한 국회의원들에게 이십일 대 국회에서도 함께 걸어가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수상자로는 이십여 명의 국회의원이 이름을 올렸습니다. 이들은 국정감사 기간에 민생 현안을 해결하기 위해 적극 노력하고 합리적으로 정책 대안을 제시하는 모습이 높은 평가를 받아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어, 조세와 관련해서 또, 어, 좀 고쳐야 될 점이라든지, 어, 양극화를 줄이는 방안이라든지 또 지방 그 소비세를 부가가치세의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일 퍼센트 올리는, 어, 조세법 개정 이런 걸 통, 부가, 조세법과 부가가치세법 개정을 통해서 우리 지방재정을 좀 튼튼하게 한 이런 성과들이 있었습니다.
저소득층 소득을 늘리는 건 좋은데 그것은 복지와 분배 정책으로 했어야 된다. 이런 것을 제가 이제 강조를 계속했고요. 지금도 정책을 바꿔야 됩니다.
이번 예산에 제일 중요했던 것은 국민 안전, 또 이 국민한테 이 교육에 대한 복지, 또 이 도로망이라든지 생활 에스오씨 사업 이런 것들이 포함되어 가지고 이 경제를 좀 부흥시킬 수 있는 이런 예산들이 많이 포함됐다고 생각됩니다.
의원들은 각자의 영역에서 활발하게 다른 활동을 해왔지만 수상 소감으로는 한 목소리를 냈습니다. 이 상을 받은 것을 계기로 국민의 뜻을 잘 받드는 의원이 되겠다면서 앞으로도 열심히 국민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임종성 의원이 지역구인 광주에서 출판기념회를 열었습니다. 광주 시민들이 저자로 참여한 책인 만큼 더욱 의미 있는 자리였습니다.
지난 십팔 일 남한산성 아트홀에서 더불어민주당 임종성 의원의 책 사람을 닮다 광주를 닮다의 출판기념회가 열렸습니다.
주민 저자 오십여 명이 집필에 함께 참여한 임종성과 너른 고을 사람들의 이야기, 사람을 닮다 광주를 닮다에는 임 의원이 지역활동을 하면서 보고 느낀 점이 담겨 있습니다.
사람 냄새 나는 이 사람 사는 세상 이야기, 쉽게 해서 광주에 사는 이 여성들이 이 살아가면서 본인이 느낀 점, 이런 것들을 썼고요. 또한 저는 광주 시민을 다양하게 만나면서 이 삶의 애환이나 또는 그분들의 이 꿈.
또한 더불어민주당 여성위원회 위원들, 지역의 학생들과 예술인들이 모여 공감대를 형성하고 진솔한 이야기를 책에 담았습니다.
어, 여성들이 쉽게 사회생활을 하면서도 이런 단체 생활을 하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근데 이제 이렇게 단체 생활을 하면서 소소한 이야기들을 또 알아가고 또 정치라는 곳에 정치라는 것을 잘 몰랐는데 지금은 이제 정치에 조금은 이제 눈이 띄어지고 귀가 열리는 것 같아요.
북콘서트 형식으로 진행된 이번 행사는 광주시 청소년 오케스트라의 공연으로 문을 열었는데요. 청학동 김봉곤 훈장의 딸 김다현 양이 애국가를 불러 큰 박수를 받았습니다.
어, 임 의원님이 예, 이제 어, 저는 또 좋아하는 팬이에요. 우리 전통 문화를 예, 아끼고 사랑하는 분이로 예.
또한 책의 출간을 축하하기 위해 발걸음한 각계각층의 명사와 시민들로 행사장은 북새통을 이뤘습니다.
네, 수도권 소식입니다. 아버지의 사랑을 느낄 수 있는 전시회가 열렸습니다. 추억을 불러일으키는 소품과 특별한 소장품들이 전시되어 관람객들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아버지의 묵묵한 사랑, 지방자치티비가 담아왔습니다.
하나님의 교회 세계복음선교협회는 관악구 하나님의 교회에서 진심 아버지를 읽다 전시회를 열고 있습니다. 올해 이월 말에 시작해서 삼 차 연장 운영 중인 이번 전시회의 부제는 그 묵묵한 사랑에 대하여. 아버지의 애틋한 사연을 보고 읽는 것을 넘어 그 이면에 숨은 진심을 헤아리길 바라는 마음을 담았습니다. 총 다섯 개의 테마관에는 사진 기성문인의 작품뿐만 아니라 아버지에 관한 추억과 사연이 담긴 특별한 소장품들도 전시되어 관람객들의 공감을 불러일으킵니다.
사랑 가운데 그 부모님 사랑이 또 제일이지 않습니까? 저희는 이렇게 어머니전을 통해서 지금 팔십 회 진행하고 있는데요. 전국에 지금 관람객이 팔십만 명 다녀가셨고, 후속 전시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아버지 전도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아버지전은 무료로 관람할 수 있으며 서울과 부산에 이어 전시 지역을 확대할 예정입니다.
지난 이십이일 제주도 캠퍼트리 호텔에서 지방자치TV 제주총국의 개국 행사가 열렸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지방자치TV 박상규 회장을 비롯한 임직원과 국회의원, 주제주 중국 총영사 등 이백여 명이 참석해 자리를 빛냈습니다.
똑같이 좋겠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박상규 회장은 환영사를 통해 제주총국이 개국해 감회가 새롭다면서 앞으로 제주총국이 전국에 발빠르게 소식을 전하리라 믿는다고 밝혔습니다.
그렇게 하실 거죠? 예, 고맙습니다. 육십칠만 제주도민의 손과 되고 귀가 되고 그리고 입이 되어 전국에 발빠르게 소식을 전하는 제주 총국이 되리라 믿습니다. 또 제주도의 문화예술을 올바르게 하시고 이천이십 년도는
제주총국의 개국을 축하하기 위해 발걸음한 의원들은 축하와 응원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제주도는 특히 특별자치도로 출범해서 어, 지방자치와 관련돼서 다른 어느 시도보다도 풍부한 경험을 갖고 있습니다. 이런 제주자치도의 어, 지방자치TV 개국은 더욱 큰 의미를 갖고 있다고 생각하고요.
우리 지역의 제주의 많은 소식들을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제주의 지방자치의 발전은 물론이고 지방분권의 큰 발전을 위해서 큰 역할을 해주실 것을 기대하면서 거듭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원희룡 제주도지사는 축전으로 인사를 대신했습니다.
오늘 개국한 지방자치TV 제주총국이 도정과 도민을 하나로 잇는 가교가 되어주시길 바랍니다. 지방자치TV 파이팅!
축사가 끝난 후 박상규 회장은 박진희 제주총국장에게 정기를 건네고 이어 임명장을 수여했습니다. 관계자들이 모두 무대에 올라 제주총국의 앞날을 위해 비전을 선포하면서 행사는 화려하게 막을 내렸습니다.
앞으로 제주의 더 큰 제주, 더 희망찬 제주를 위해 우리 제주총국은 열심히 달려갈 것입니다.
어, 나눔과 문화를 선도하고 제주도의 경제 문화 소통의 활성화를 이루게 하는 제주 정책의 창구 역할을 기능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지방자치티비는 앞으로 시대의 아픔에 공감하면서 제주도민의 신뢰를 받는 뉴스의 혁신 리더 방송국을 만들어갈 계획입니다.
강북구 지역사회보장협의체는 복지 대상자를 발굴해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지난 구일 한 해를 마무리하기에 앞서 연말평가 보고회를 열었습니다. 협의체 위원 이백여 명이 참석한 이날 평가회에서는 사회복지 유공자와 단체에 대한 표창이 수여되고 올해 주요 활동사항과 내년도 사업계획이 소개됐습니다. 이날 표창을 받은 인수동 협의체와 장애인 분과는 동특화 사업으로 진행된 행복 세탁 서비스와 우수 실무분과 운영 사례를 발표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민관 협력기구인 강북구 지역사회보장협의체는 대표협의체와 실무협의체를 비롯해 각 동별 협의체와 아홉 개의 실무분과로 구성돼 있습니다.
이들 협의체 위원들은 취약계층과 저소득계층에 대한 복지사업 확대, 서비스 대상자의 발굴과 지원 강화를 통해 사회 안전망을 구축해왔습니다. 실무협의체는 안심 일일팔 콜센터를 중심으로 혼자 사는 어르신 예순일곱 명에게 만 삼천여 건의 안부 전화를 실시하고 경찰서와 보건소, 주거복지센터 등 아홉 개 기관이 참여하는 행복상담소를 운영했습니다. 대상과 기능별로 구분된 실무분과에서는 우이천 걷기 대회와 노인학대 예방 캠페인, 무장애길 걷기 대회 등을 진행했습니다. 동협의체는 올해 사십여 건의 복지자원을 발굴해 칠백여 명에게 물품과 함께 연계 서비스를 지원하고 일 인 취약 가구를 대상으로 한 건강음료 배달 사업과 민관 네 개 기관이 참여하는 공동협력 사업 등을 추진했습니다. 강북구는 복지 사각지대를 해소하고 홀몸 어르신의 고독사 등을 예방하는 데 협의체가 크게 기여해왔다며 지역 내 인적, 물적 네트워크를 더욱 내실 있게 구축해 수요자 중심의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해 나가겠다고 전했습니다. 네, 지난 십 일에는 대학로 마로니에 공원에서 이천십구 대학로 굿스트릿 마로니에 점등식이 열렸습니다.
대학로 굿스트릿 마로니에는 대학로를 방문하는 시민들에게 새해 희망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 진행되는 것으로 종로구는 마로니에 공원에 칠 미터 높이의 대형 트리와 희망 메시지 라이트박스를 설치했습니다. 십 일 점등식을 통해 시민들에게 대학로 굿스트릿 마로니에를 본격적으로 알렸으며 이번 행사는 내년 일월 팔일까지 계속됩니다.
네, 광역시 소식입니다. 대구 동성로의 즉시 환급형 사후 면세점을 확충하기 위해 대구시와 한국관광공사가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협약은 글로벌 텍스프리 주식회사와 주식회사 로드 시스템이 대구시 동성로 일대에 내년 상반기까지 즉시 환급형 사후 면세점 백 곳을 조성하고 대구시와 한국관광공사가 이를 지원한다는 내용입니다. 이를 위해 대구시와 한국관광공사는 지난 십일월 국내 환급 창구 운영 사업자들을 대상으로 지원사업 설명회와 공모를 실시해 최종 두 개사를 선정했습니다. 사후 면세 제도는 외래 관광객이 사후 면세점에서 삼만 원 이상 물건을 구입하는 경우 부가가치세와 개별 소비세를 환급해주는 제도로 즉시 환급과 사후 환급으로 구분됩니다. 그중 대구시와 한국관광공사가 확충하는 즉시 환급형 사후 면세점은 건당 삼십만 원 미만, 총 백만 원까지 매장에서 바로 면세 가격으로 구입이 가능해 별도의 환급 절차를 거치지 않아도 됩니다.
네, 자동차 산업 관계자 등 백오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울산시가 울산 미래차 산업발전 전략을 발표했습니다.
발전 전략은 이공삼공 미래자동차 글로벌 선도도시 울산을 비전으로 미래차 혁신성장 생태계 육성, 친환경차 글로벌 경쟁력 확보와 자율주행차 상용화 기술 선도 등 삼 대 전략과 십 대 프로젝트로 구성됐습니다. 울산시는 이를 통해 미래차 첨단 융합기술 및 기초 원천기술 확보를 위한 연구기관을 설립하고 기존 산업단지를 중심으로 미래차 부품기업을 집적화해 연구개발에서 상용화까지 연계하는 생태계를 마련할 계획입니다.
창업기업의 성장과 도약을 돕는 대전 창업성장 캠퍼스가 지방에서는 처음으로 대전에 문을 열었습니다.
대전시가 십이월 십육일 스타트업 혁신 성장의 디딤돌이 될 대전 창업성장 캠퍼스를 개소했습니다. 이번에 문을 연 대전 창업성장 캠퍼스는 서른두 개 기업 입주 공간, 회의실, 코워킹 공간 등으로 조성됐으며 관내 보육센터 졸업기업 등 우수 창업기업을 유치해 민간 주도의 기술혁신, 투자 연계 등을 지원합니다. 또한 시는 대전 창업성장 캠퍼스가 창업기업의 성장과 도약을 이끄는 거점 역할을 수행할 수 있도록 정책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을 계획입니다. 한편 대전시는 민선 칠 기 출범과 함께 창업기업 이천 개 육성을 위해 유성 궁동, 어은동 일원의 스타트업 파크, 중앙로 일원의 소셜벤처 특화거리 등 권역별 스타트업 타운을 조성 중입니다.
네, 강원도 소식입니다. 큰 고니는 환경부가 지정한 멸종위기 야생생물 이 급인데요. 천연기념물로 지정돼 보호를 받고 있습니다. 이 큰 고니가 경포호와 가시연습지를 찾아와 월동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경포 가시안습지 생태하천 복원사업의 깃대종이기도 한 큰고니는 생태복원사업이 마무리된 이천십사 년부터 경포호를 중심으로 매년 오십여 개체가 우리 지역에서 월동하는 모습이 지속적으로 관찰되고 있습니다. 큰고니는 시월 말부터 다음 해 삼월 말까지 우리나라에 머무는 가장 큰 겨울 철새입니다. 우리 지역에서 월동하는 겨울 철새는 큰고니를 비롯해 청둥오리, 흰꼬리 수리 등이며 호수를 비롯한 농경지와 남대천 등에서 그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횡성군이 축사 신증축과 같은 축산 관련 민원을 해소하고 이해 당사자 간의 입장을 조절하기 위해 주민 대토론회를 실시했습니다.
지난 십일 일 횡성군청 회의실에서는 축산 생산자 단체와 인허가 단체, 관계공무원, 시민단체 등이 참석한 가운데 가축 사육 제한에 관한 조례 개정 요구에 대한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최근 축사 악취 등으로부터 환경권 보장을 요구하는 입장과 개인 생계유지 차원의 재산권 보장에 대한 양측의 주장이 양립되면서 주민 갈등의 원인으로 지목되고 있는데요. 이런 가운데 서로 간 이해와 공감의 계기가 절실해진 만큼 군은 이번 토론회를 통해 축산 관련 단체 간 다양한 의견을 수렴하고 지속적인 대화와 타협을 통해 상생 방안을 적극 모색해 나갈 계획입니다.
반려동물과 말이 통하지 않아 전문 관리사의 도움을 받는 사람이 늘고 있습니다. 평창에서는 반려동물 테마파크를 조성하는 동시에 테마파크에서 일할 전문 관리사 양성 교육을 지난 십 일 개강했습니다.
지난 칠월 이십이일 평창군과 업무 협약을 체결한 이후 반려동물 테마파크 조성 사업을 진행 중인 삼양 꼼빠농이 평창읍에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반려동물 테마파크를 설립할 예정입니다. 아울러 평창 삼양 꼼빠농은 향후 테마파크 내 반려동물 브리딩센터에서 근무할 반려견 전문관리사 양성을 위해 교육과정을 개설하고 지난달 이십이일까지 지역 주민을 대상으로 교육생을 모집했습니다. 반려견 관리사 교육은 매주 사 일 동안 네 시간씩 육 개월간 진행되며 총 예순네 명의 교육생 중 반려견 관리사로 서른 명을 채용할 계획입니다.
네, 충청도 소식입니다. 정부가 K-뷰티 미래 화장품 산업 육성 방안을 확정했습니다. K-뷰티 화장품 산업에 대한 육성 계획이 발표되면서 오송의 역할이 주목될 전망입니다.
정부가 지난 오일 K-뷰티 산업의 국제 경쟁력을 지속 강화하기 위한 관계부처 합동 지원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세계 시장에서 다국적 기업과 경쟁이 심화되고 최대 수출국인 중국 현지 기업의 약진이 두드러지는 상황에서 새롭게 경쟁력을 키우겠다는 취지입니다. 정부는 이를 위해 개별 부처 단위로 분산됐던 화장품 산업 지원 정책을 범정부 차원에서 유기적으로 연계 고도화합니다. 특히 화장품 산업 기초 소재와 신기술 연구개발을 확대하고 제조자 표기 의무 삭제 등 규제 혁신에 나섭니다.
우리 화장품 산업이 돌풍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른바 K-뷰티 돌풍입니다. 지난해 화장품 수출액이 육십이억 달러를 넘어서며 세계 사 위에 올랐습니다. 그런 급성장은 아이디어와 기술력에 힘입은 바 큽니다. 트렌드와 품질에 대한 우리 소비자들의 높은 안목도 기여했습니다. 한류 영향도 더해졌을 것입니다. 우리는 화장품 산업을 더 발전시켜 단기간에 삼 위 수출국으로 도약할 것입니다.
정부의 화장품 뷰티 산업 육성 계획에 따라 충북 청주 오송의 역할도 부각될 전망입니다. 오송은 충청북도가 바이오와 화장품 뷰티 산업을 육성하는 거점 지역으로 정부 방침의 파급 효과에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정부가 국가 차원의 대규모 박람회 신설을 논의하기로 하면서 오송에서 열리는 엑스포에도 영향이 불가피할 전망입니다. 또한 정부는 화장품 생산과 신기술 연구개발, 뷰티 서비스를 포함한 전문 교육 등이 한 곳에서 이뤄질 수 있는 K-뷰티 클러스터를 구축할 계획으로 이를 오송에서 유치하는 것이 충북도의 새 과제가 될 전망입니다.
네, 우리나라의 문화관광을 해설을 통해 적극 알리는 분들이 있습니다. 바로 문화관광 해설사인데요. 보령시는 한국문화관광해설사 전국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충남 문화관광해설사회가 주관한 이번 대회는 전국 각지의 문화관광 해설사가 참가해 지역의 문화유산과 관광지 소개, 우수 사례 등을 발표했는데요. 행사 첫날에는 문화관광해설 유공자 표창과 특별 강연, 축하 공연 등이 열렸고, 다음 날에는 보령의 대표 관광지를 둘러보고 전통시장에서 장보기 행사를 가졌습니다. 특히 이번 대회는 보령의 해양문화관광자원과 이천이십이 년 개최되는 보령 해양머드 박람회의 인지도와 홍보를 높이는 데 기여했습니다.
네, 충남 음악창작소에서 연말 연시를 맞아 지역 뮤지션들과 함께 즐기는 블루문라이브 공연이 열려 시민들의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충남음악창작소는 지역 기반 신예 뮤지션을 발굴해 음반 제작 지원을 지원하는 I am a Musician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이번 공연은 그동안 발굴한 지역 뮤지션들을 알리고 시민들이 가까이서 쉽게 공연 문화를 즐길 수 있도록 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번 공연에는 지역 뮤지션 열두 팀이 출연해 관객들에게 낭만 가득한 라이브 공연을 선사했으며 공연을 보기 위해 모인 시민들은 큰 박수와 환호로 즐겁게 공연을 관람했습니다. 한편 문화체육관광부 공모사업으로 선정돼 지난 이천십칠 년 개소한 충남음악창작소는 공연장, 레코딩 스튜디오, 연습실 등의 시설을 갖추고 지역 대중음악 산업화를 위한 음반, 공연 제작 지원 사업 등 지역 인디 뮤지션의 활발한 창작 활동을 돕고 있습니다.
네, 경상도 소식입니다. 경남도는 양산과 창원, 진주, 김해 등 인구 삼십만 이상의 네 개 시를 미세먼지 비상저감 조치 발령 시 중점 단속 지역으로 선정했습니다. 네, 양산시는 사업비 팔천사백만 원을 들여 운행 제한 단속 시스템을 구축하기로 하고 고속도로 나들목 입구와 공단 부근 등 여섯 곳에 열두 개의 단속 카메라를 설치할 예정입니다. 단속 대상은 배출가스 오 등급 차량으로 긴급 차량과 장애인 차량, 매연 저감장치 부착 차량 등은 제외됩니다. 시는 내년 일월 단속 시스템 구축이 완료되면 시험 운영에 들어간 뒤 칠월부터는 위반 차량에 대해 십만 원의 과태료를 부과할 방침입니다. 네, 포항의 영일만항과 러시아의 블라디보스토크를 오가는 환동해 국제크루즈가 드디어 첫 출항을 했습니다. 이번 시범 운항에서 모집 인원 백 퍼센트를 달성했는데요. 포항이 환동해 해양 관광의 거점 도시로 자리 잡는 데 큰 몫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포항의 영일만항과 러시아의 블라디보스토크를 연결하는 환동해 국제크루즈가 십사일부터 십팔일까지 사박 오일간의 일정으로 첫 발을 뗐습니다. 포항시가 주식회사 현대아산과 함께 추진한 이번 국제크루즈 시범 운항에는 오만 칠천 톤 규모, 최대 수용인원 천팔백 명에 달하는 이탈리아 정통 크루즈인 네오 로만티카호가 출항했습니다.
크루즈 여행 프로그램에는 블라디보스토크의 주요 명소 관광과 러시아 전통 체험, 각종 공연 등 다양한 볼거리가 있었습니다. 포항시는 이번 시범 운항으로 영일만항의 가능성을 검증하는 한편 수속 절차의 불편사항 파악을 비롯해 시설 보완 사항을 꼼꼼하게 점검하고 국제 크루즈 사업을 본격적으로 추진합니다. 또 포항시는 국제 크루즈 운항을 통해 민간 교류와 함께 활발한 경제 교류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고 다음 해부터는 포항과 러시아는 물론 일본을 연결하는 환동해 국제 크루즈 삼각벨트를 구축하도록 점진적인 준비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한편 이번 운항에는 천이백 명이 넘는 관광객이 모여 모집 인원 백 퍼센트를 달성했으며 수도권 등 타 지역 여행객들의 참가율이 높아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포항시는 주변 지자체와 긴밀한 협의를 통해 다양한 관광 코스를 개발하는 한편 지역 상권을 연계한 관광 상품 개발에도 행정력을 집중할 계획입니다.
네, 전라도 소식입니다. 이낙연 국무총리가 군산을 방문했습니다. 이 총리는 이날 방문을 통해 군산의 새로운 경제토대 마련에 대한 의지를 전했습니다.
이낙연 국무총리가 군산 지역을 방문해 군산의 경제토대 마련에 집적화 추진 의지를 밝혔습니다. 군산 자동차 융합기술원을 방문해 간담회를 가진 이낙연 총리는 고용산업 위기지역 지정 이후 군산 지역의 위기극복 대책 진행 상황을 다시 점검하고 군산 경제의 활성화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이 총리는 이날 간담회에서 군산의 새로운 경제 토대가 될 수 있도록 정부도 예타면제, 규제특구, 군산형 일자리 등의 계획이 집적되게 했다고 말했습니다. 송하진 전라북도지사는 산업위기 극복과 생태계 조성이 단기간에 이뤄질 수 없는 과제라는 점과 특히 상대적 낙후에 오래 놓여 있던 전북에는 더욱 쉽지 않은 일이라는 점에 대해 오늘 방문이 전북의 혁신 역량을 키우고 지역 기업인들에게 좀 더 실질적인 지원과 도움을 줄 수 있는 기회로 이어지길 진심으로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또 폐쇄된 지엠 군산 공장 자리에 명신그룹을 비롯해서 우리 군산형 일자리 형태로 다시 활력을 되찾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 과정에서 우리 주도적인 역할을 해주신 우리 총리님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고.
지금까지 전북에서 강석훈이었습니다.
네, 전주시가 본격적으로 친일 반민족 행위자에 대한 흔적을 지우기 시작했습니다. 전주시청과 시청 홈페이지에 남아있는 친일 행위자에 대한 기록을 모두 삭제합니다.
전주시가 시청 곳곳에 남아있는 초대 시장 임병억과 천구백오십 년 오월부터 십일월까지 삼 대 시장을 지낸 임춘성의 흔적을 모두 지우기로 했습니다. 이에 따라 시는 양 시장의 기록이 담긴 시청 홈페이지 기록과 역대 시장이 걸린 사 층 회의실의 액자와 사진을 철거했습니다. 또한 민족문제연구소의 의견을 수용해 홈페이지 사진과 액자의 사진을 치우고 그 자리에 친일 반민족 행위자라는 문구로 변경하게 됩니다. 민족문제연구소가 발간한 친일 인명사전에 따르면 임병억 씨는 천구백삼십칠 년부터 천구백사십 년까지 중일전쟁과 관련한 영화회와 강연회 등을 통해 일본 국방사상을 시민들에게 퍼뜨렸습니다. 전주시 관계자는 시와 시민들이 평생 아픈 기억을 잊지 않도록 사진에 친일 반민족 행위자라는 글씨를 써넣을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전북에서 강석훈이었습니다.
많은 아이들이 놀이터에 시계가 없어 불편함을 느낀다는데요. 전주시는 아동 정책의 일환으로 놀이터 시계를 설치했습니다.
전주시와 한국전기안전공사, 세이브더칠드런이 서신동 선수촌공원에서 전주지역 제일 호 놀이터 시계 설치를 기념하는 행사를 가졌습니다. 이번 사업은 지난 이천십칠 년 전주지역 백육십 개의 놀이터에 대해 전수조사를 실시한 놀이환경 진단 프로젝트를 통해 실제로 놀이터를 이용하는 아이들의 목소리에서 시작됐습니다. 실제 참여 아동들은 욕구조사 결과 응답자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놀이터에 시계가 없어서 불편하고 학원이나 약속 시간에 늦을 때가 많다고 답변해 놀이터 시계 부재로 인해 발생하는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한 정책을 제안했습니다. 시와 한국전기안전공사는 향후에도 상호 협력을 바탕으로 아동의 놀거리를 위한 다양한 사업을 전개하는 등 지속 가능한 아동 정책을 추진할 방침입니다. 전주시 관계자는 이날 앞으로도 아이들이 많은 시간을 보내는 학교와 집 앞 놀이터 등에 아이들의 생각이 반영된 놀이공간을 늘려 행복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전북에서 강석훈이었습니다.
다사다난했던 기해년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긍정적인 생각들로 한 해 마무리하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이상 뉴스제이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